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나요? 양석현 목사님이에요. 먼저 기도하고 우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렇게 온라인으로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가 사람들에게 지적을 당하고 나쁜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바르게 정직하게 멋지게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김으로 삶으로 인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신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눈을 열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코로나 때문에 또 교회로 인해서 코로나가 더 많이 확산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교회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 사람들에게 욕하고 나쁘게 똑같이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올바른 행실과 우리의 정직한 말과 행동과 섬김을 통해서 보여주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에요. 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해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증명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있겠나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올바른생활 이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올바른생활 이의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뾰루퉁하나요? 기뻐하나요? 입니다. 여러분, 뾰루퉁이 뭔 줄 알아요? 뾰루퉁. 쉽게 말하면 뾰루퉁은 세 글자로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흥, 치, 뿡. 이렇게 우리가 삐지는 거, 그걸 뾰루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 뾰루퉁하나요? 기뻐하나요? 어떻게 하면 기뻐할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보기 전에 오늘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가 뾰루퉁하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한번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조금 전에 목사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속상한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아플 때도 있어요. 그런데 말씀은 어떻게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할 수가 있을까? 목사님은 항상 기뻐할까? 아니에요. 그런데 이 항상 기뻐하라라는 이 말씀은 어떤 순간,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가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기쁨일까요? 왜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오늘 말씀 속에 그 비결이 나와 있어요. 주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의 그 은혜 안에 있을 때, 그 복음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항상 뭐 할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다. 어려운 상황이 있고 욕을 먹는 상황이 있고 배고픈 상황이 있고 아픈 상황이 있어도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다. 왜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다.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 건데 이제 노래로, 우리 이 노래로 불러볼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우리 이렇게 하고 해봅시다. 조금 더 빠르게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이렇게도 할 수 있겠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마지막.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항상 기뻐하는 여러분 목사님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말씀 한번 볼 건데, 말씀 보기 전에 우리 뾰루퉁함이란 어떤 거라 그랬죠? 자, 어떤 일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조용히 기분 나빠하는 것을 바로 뾰루퉁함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죠. 이 이유는 바로 시편에 나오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주, 주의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다라는 그 큰 기쁨, 복음의 기쁨 때문에 우리는 항상 뭐 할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정말로 항상 기뻐할 수 있겠나요? 어렵겠죠. 우리 영상 한번 보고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영상 큐!
엄마, 저 닌텐도 스위치 한 시간만 해주시면 안 돼요?
오늘 또? 안 돼. 어제 했잖아.
왜요? 저 너무 하고 싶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할 수 없어. 빨리 씻고 와서 밥 먹자.
싫어, 엄마 미워. 엄마는 내 말도 안 들어주고 이제 엄마 밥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아우, 쟤 왜 저러지?
그래요. 영상 잘 보았나요? 이 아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기뻐하고 있나요? 뾰루퉁해 있어요. 흥, 치, 뿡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그렇죠. 목사님도 그래요. 목사님 마음대로 들지 않을 때 조용히 삐져 있는 것들 목사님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뾰루퉁할 때가 있을까요? <gasps> 예수님의 제자들은 없을 것 같은데 과연 있는지 말씀 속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유다 나라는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아주 위험한 곳이 되었어요. 왠지 아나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해치려고, 제자들을 해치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잠시 유다에서 떠나 계셨어요. 그런데 유다에 살고 있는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아주 아주 친한 사람이었어요. 그 나사로의 누이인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 우리 오빠가 곧 죽게 되었어요. 빨리 와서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친한 나사로니까 빨리 가서 도와줘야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틀 밤이나 유다로 가지 않고 계시던 곳에 머무르시다가 제자들에게 이제 우리 유다로 가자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유대나라, 유대에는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다고 했죠. 이 말을 들었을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뾰루퉁했겠죠. 제자들 중에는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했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합니까? 라고 말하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비록 도마처럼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말하는 제자도 있었지만 아마도 많은 제자들은 뾰루퉁해서 흠, 아니 예수님 좀 알려봐. 예수님 왜 자꾸 저러시는 거야? 아, 예수님 참 알다가도 모르시겠어. 왜 저러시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제자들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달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셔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 하나님의 큰 계획을 제자들은 몰랐기 때문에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계획만 가지고서 뾰루퉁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틀이나 더 있다가 정말로 나사로가 죽은 이후에 나사로가 있는 그 마을로 도착하셨어요. 나사로의 두 명의 누이는 어땠을까요, 기분이? 예수님이 조금이라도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하는 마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마음이 뾰루퉁했어요. 슬프고 속상했어요. 예수님에게 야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슬픔 가운데서도 뭐 하기를 원하세요? 기뻐하기를 원하세요. 왜 그럴까? 어떻게 그럴까요? 기쁨이란 단순히 좋은 일이 생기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쁨은 누구로부터 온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완전하게 믿을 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이미 오빠의 시간이 끝나버렸고 오빠는 죽어버렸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날 수가 없고 기쁜 일이 우리에게 생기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이 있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다라면 그 나쁜 상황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계획으로 우리를 바꿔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어려움의 상황, 힘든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마리아와 마르다는 오빠가 죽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슬퍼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마을로 가자고 하셨어요. 이제 마리아와 마르다를 만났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나왔을까요? 나왔어요.
비록 큰 돌무덤에 있던, 그리고 붕대로 꽁꽁 매져 있던 나사로이지만 정말로 무덤문이, 무덤문을 열었을 때 나사로는 밖으로 나왔어요. 어떻게 된 건가요? 하나님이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게 하시고자 하셨던 거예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슬퍼하는 걸 모르시고 내버려 두시는 건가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어요. 왜요? 예수님도 우리가 슬퍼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시고 아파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아픈 일이 있을 때 예수님도 함께 아파하세요. 하지만 예수님은 슬퍼하긴 하셨지만 예수님은 뾰루퉁하거나 낙심하거나 그것이 기쁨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시고 이들에게 다시 한번 큰 기쁨을 주실 것을 완전히 아셨고 믿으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은 떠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도 그 기쁨으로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아멘. 그리고 이 세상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이 지금은 조금 슬프고 어렵고 교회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들이 있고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가 들릴지라도 우리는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목사님은 여러분을 만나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같이 찬양도 하고 얼굴도 보고 이야기도 하고 오늘은 어땠니 물어보기도 하고 간식도 나눠 먹고 공부하는 모습들도 보고 싶어요. 하지만 볼 수 없는 이 상황이 너무나 슬프고 속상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요. 그럴 때에 우리 마음은 뾰루퉁한 마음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기쁨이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마음으로 행복해하는 것을 말해요. 우리가 오늘 함께 불렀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처럼 주 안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날마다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기뻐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우리가 뾰루퉁하지 않고 기뻐할 수 있는, 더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으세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실 거야 라는 것을 확실히 믿는 사람은 비록 상황이 조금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 있을지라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라는 것을 확실하는 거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니. 그리고 우리가 함께 오늘 외웠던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래, 주 안에 있을 때 내가 기뻐할 수 있어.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다 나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다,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라는 것을 믿으세요. 있는 바 족한 줄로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이 누구에게 하신 말씀? 여러분에게, 그리고 목사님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믿는 거예요. 그러면 어렵더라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겠죠? 맞아요. 우리가 이제는 뾰루퉁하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을 멈추고 기뻐할 때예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에 이렇게 해봅시다. 먼저는 내가 속상하게 하는 것, 나를 뾰루퉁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생각하는 거예요. 뭘 생각할까요? 그래요. 오늘의 말씀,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뻐하라고 하셨어 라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는 거예요. 그래, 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가 날마다 기뻐할 거야. 예수님의 그 큰 사랑에서 날마다 기뻐할 거야. 이렇게 극복하고 이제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찬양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 마음에는 날마다 날마다 기쁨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 주 미션! 주 안에서 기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가 함께 불렀던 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노래로 매일매일 부르세요. 그리고 딱 한 번만 영상으로 찍어서 우리 선생님이나 목사님께 보내주세요. 너무 부끄러워하는 친구는 매일매일 한 번씩 적어서 그거 사진 찍어서 보내줘도 돼요. 하지만 목사님이 원하고 기뻐하는 거는 여러분이 영상으로 짧게라도 셀카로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면 참 좋겠어요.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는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비록 어려운 시간을 또 힘든 시간을 가슴 아픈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이 시간까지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까지도 하나님 바꾸셔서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시간으로 바꿔주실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바꿔주시고 늘 주 안에서 삐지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사랑 주신 것을 기억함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일, 그 복음 때문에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한 주간도 복음 안에 기뻐하며 말씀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끝!